매일매일 돌아오는 9시 뉴스, 매일매일 돌아오는 마감일에 맞춰서 산다는 그거 자체가 되게 그 와중에서 내가 이렇게 깨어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언론사에서 쓰는 그 보도 용어라는 것도 되게 보수적이거든요. 잘 안 바뀌어요.
지난해 방송계에서는 9년 만에 여성이
여성 예능인이 대상을 받은 건 17년 전.
그날이 도대체 뭔데?
여성 배우의 활약은
여성의 활약이 두드러졌지만
여자이잖아요.
여성 출연자에게는 애교와 섹시함을
2차 가해를 부추기는 듯한 기사.
유튜브에서
자극적인 영상을 올릴수록 조회수가 늘고.
뉴스 보도 같은 경우에 성폭력이나 성희롱 사건에서 여성 피해자가 재현되는 경우에 대한 분석들을 주기적으로 해왔는데요. 피해 여성한테 어떤 피해 책임을 묻는 경우, 그러니까 기사의 내용에 보면 사건이 밤늦게 뭐 새벽에 이루어졌다라든지 여성이 술에 취해 있었다라든지 남성과 같이 있었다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사건의 원인을 여성에게 일정 부분 부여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2차 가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피해 여성에 대한 신상이 지나치게 자세하게 노출이 되어서 소위 말하는 여성의 어떤 신상 털기가 가능해지는 그런 보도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 가해 남성의 경우는 이 남성이 뭔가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인 괴물처럼 그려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해 남성이 뭔가 그 괴물처럼 그려진다는 의미는 뭐냐면, 그러니까 성폭행, 성희롱이나 성폭행 사건의 가해자가 상당 부분 굉장히 예외적인 인물이다라는 것. 근데 우리가 통계적으로 보면은 많은 성희롱이나 성폭력 사건들이 직장 내에서 위계에 의한 성폭행으로 이루어진 경우도 많이 있고, 혹은 아는 관계에서 이루어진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우리가 말하는 뭐 데이트 폭력이라든지, 많은 경우 이제 가해자를 뭔가 괴물로 그린다거나 뭔가 굉장히 예외적인 인물로 그리는 경우에는 사실 그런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해자를 그런 식으로 제하는 경우에 문제점은 여성들로 하여금 어떤, 그러니까 피해를 입기 싫으면 아예 사회적인 환경이 제한이 되는, 그러니까 여성의 어떤 사회적인 활동 반경이 제한이 되고 어떤 필요 이상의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많이들 충격을 받았던 그 박사방의 조주빈 사건도 마찬가지였죠. 피해자 이야기는 다 사라지고 처음에 그가 얼마나 어떤 봉사활동을 했는지, 그가 어떤 업적을 했는지 무슨 약간 오락화시키는 것 같다는 기분이 들었었거든요. 그 친구가 얼마나 대단한지는 사실 필요 없는 이야기죠. 사건에서 조주빈을 뺐어야 됐는데 N번방이 어떻게 견고해질 수 있었고 이 수익 구조는 어떻게 돌아갔고 어떻게 법망을 피해갔는지, 앞으로 피해자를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우리의 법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의 논의가 필요한데 그거는 쏙 빼고, 그러니까 뭐 물론 나중에는 이뤄지긴 했어요. 법도 많이 생겼고 바뀌기도 했고요. 근데 처음에는 적어도 아, 얘가 그럴 애가 아닌데, 와, 이런 일을 했단 말이야 라는 얘기를 회의에서 하잖아요. 야, 걔 뭐 무슨 뭐 성평등 무슨 칼럼도 썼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 얘기가 그대로 원고에 들어가요. 반영이 되죠, 당연히. 그리고 그게 가장 사람들로 하여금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도 이기도 하고요. 아, 그 친구 역시 사람은 몰라. 사람은 뭐 봉사활동 아무리 해도 뭐 성폭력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뭐 원래 질이 나쁜 사람은 성폭력을 하는 게 당연한가요? 아니거든요. 성폭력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성에 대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에서는 그 범죄자의 얘기를 쏙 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안 돼요.
그리고 최소한 지상파, 그리고 뭐 신문, 그러니까 이런 대중 매체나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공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되게 생각을 훈련을 많이 해야 되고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도 계속 의심을 해야 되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되게 쉽지 않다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맨날 맨날 그 납품 길이 정해져 있는 방송일에 맞춰야 되고 보도 날짜에 맞춰야 되고 매일매일 돌아오는 9시 뉴스, 매일매일 돌아오는 마감일에 맞춰서 산다는 그거 자체가 되게 되게 그 와중에서 내가 이렇게 깨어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객관화해서 볼 수 있어야 되고 근데 그게 다 한 명 한 명의 개인의 책임으로 돌아가면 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문화적으로 그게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개개인의 성찰 플러스 시스템이 자구 노력 이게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젠더데스크는 2019년 5월 처음으로 생겼는데 이제 언론사 최초로 생긴 직책이에요. 2016년 이후에 뭐 성폭력, 무슨 무슨 게 성폭력 사건이라든지 미투 운동 등이 되게 많이 많이 알려졌는데 이걸 보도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바른 언어를 쓰고 있나? 보도 용어를 쓰고 있나? 이런 스스로 반성들이 되게 많았고 이걸 좀 고쳐볼 수는 없을까? 왜냐면은 언론사에서 쓰는 그 보도 용어라는 것도 되게 보수적이거든요. 잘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쓰던 대로 쓰면은 2차 피해를 줄 수도 있고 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좀 고쳐볼 수 있을까 하는 의견을 좀 모았고, 그런 이제 자발적으로 우리 회사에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젠더 데스크는 아니었고 젠더 에디터라는 좀 더 큰 직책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제 뉴욕타임즈에 그런 게 있다고 하니까 뉴욕타임즈에 이런 게 있다는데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하면 더 좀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하고 제안을 했는데 그게 조금 작은 규모이기는 하지만은 그런 걸 이제 저희 한겨레 내부에서 그 의견을 받아들여 가지고 2019년 5월에 젠더 데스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젠더 데스크라는 부서는 아니고 어떤 직책이에요. 어떤 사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한겨레에서 나오는 다양한 텍스트 컨텐츠, 그리고 뭐 지면에 나오는 것, 제목 이런 것들, 그리고 시각물을 뭐 보통 신문에 같이 사진이나 일러스트 같은 걸 많이 덧붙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문제가 없는지, 성인지 감수성 이렇게 렌즈로 봤을 때 잘못된 표현이나 그리고 2차 피해를 줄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이 있지 않은지 그런 것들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자리예요. 일단은 이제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라는 부담들을 이제 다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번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데 물어볼 때가 생겼으니까 바로바로 어떤 고민이 있을 때 저한테 이제 물어보고 이 표현을 써도 될까요? 혹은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라는 식으로 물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많이 바뀐 걸로 보여요. 일단은 저희가 젠더 보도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를 올해 5월에 만들었어요. 약속 같은 건데 거기에 크게 이제 성범죄 보도 부문하고 그리고 이제 성평등 보도 부문이 있는데, 예를 들면 몰래카메라는 절대 이제 쓰지 않는 말이고, 제목에도 뭐 몰카 이런 말 절대 안 쓰고 불법 촬영물이라고 쓰고 되도록 성착취물 이런 표현을 쓰고 몹쓸 짓, 뭐 악마 같은 이런 표현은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몹쓸 짓이 아니라 정말 이건 범죄 행위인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성평등 부분은 이제 성고정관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자는 이럴 것, 남자는 이럴 것, 묘사되는 어떤 시각물도 좀 그런 전형에 가까운지, 그리고 좀 여성은 수동적이고 돌봄 노동만 하고 그런 부분들을 좀 줄이고자 그 젠더 보도 가이드라인에 이 두 가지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에 더불어서 좀 필요한 거는 교육이 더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보도 가이드라인에, 젠더 보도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사람과 좀 약간 아직 이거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라고 하는 사람의 간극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이를 줄이려면은 최대한 모든 컨텐츠에서 이런 모니터링을 하고 자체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잘못된 표현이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보도 가이드라인에 더불어서 교육이 좀 더 필요한 것으로 보여요. 네, 아직까지는.
센터에서 성평등 조직 문화를 위해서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은 성평등 교육입니다. 성평등 교육에 있어서는 이 정규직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비정규직까지 실시함으로써 모든 KBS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이 이제 성평등을 내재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리자의 교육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 관리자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관리자 교육이라든지 아니면은 특파원, 이렇게 다양한 신입사원 이런 다양한 교육 과정을 준비하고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사에서 젠더 이슈를 가지고 조직이나 기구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물론 거기 하는 역할이나 그다음에 위치 등은 약간 다양하지만 아마 젠더 관점으로 들여다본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런 다양한 KBS 성평등센터나 아니면 젠더데스크 같은 그런 기구들이 앞으로 그 언론사에 많이 전파됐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언론계를 많이 이제 뭐랄까 감시하는 그런 매체들에서도 되게 환영한다라는 그런 뜻을 담은 그런 보도들도 해주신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당시에는 이제 그랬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변화가 또 있게 된 거는 이제 작년 말 뭐 올해 초 이렇게 해서 그런 젠더 데스크들이 여러 언론사에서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 저희가 무조건 제일 최초라는 것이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이게 저희만의 움직임이 아니라, 왜냐하면 한겨레만 계속 뭐 젠더 데스크를 만들고 젠더 보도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우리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라고 해서 한국 언론계가 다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도 검색창에 몹쓸 짓, 성범죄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제도 나온 기사들이 있고 되게 많은 기사들이 그런 잘못된 표현으로 성범죄나 이런 고정관념을 강화하는 제목을 이렇게 사람들의 이목을 끌려고 달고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변화가 한겨레만 해서는 안 되고 정말 언론계 전반에 걸쳐서 다 변화가 있어야지 가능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변화가 이제 다른 언론사에도 젠더 데스크가 생기는 이 변화가 되게 정말 다행스럽고 틀린 방향이 아니구나, 저희가 해왔던 게 그런 생각이 들었죠.
CA 텔레비전 방송국은 종로 네거리에 자리 잡고 있으며 이곳 3층에서 현대 매스커뮤니케이션의 첨단을 가고 있는 시대의 총아 텔레비전이 방송되고 있는 것입니다.
미디어 역사는 근대화의 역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문이 처음 만들어진 게 1890년대 후반이었고요. TV 방송이 처음 된 게 1950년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주 옛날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빠르게는 70년 전부터 아니면 좀 길게는 120년 전, 뭐 그 정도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봐왔던 것들의 문제를 제기를 하고 그동안 불편하지 않았던 것들을 조금 더 새로운 시각으로 보기 시작한 것이 그렇게 오래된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갈등이 존재할 거고요. 당연히 시행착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어떻게 완벽한, 완전한 것들을 이루어내겠어요. 그러니까 만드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어떤 시민단체라든지 학계에서 하는 그런 제안들에 좀 귀를 기울이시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어떤 문제의식 없이 해왔던 것들을 한 번 더 성찰하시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제작하시는 분들 역시 어떤 우리 사회 구성원이잖아요. 어떤 전문 직업인 이전에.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사회 문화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시고 교육을 받으시고 지금 우리가 같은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수용자 입장에서는 어떤 젊은 시각에서 보는 어떤 비판적인 시각에서부터, 그리고 좀 연세 드신 분들이 보는 뭐 이런 게 뭐가 문제라는 거지? 라고 말씀하신 그런 부분이 모두 다 저는 같이 공존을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저는 뭐 하루아침에 뭔가가 이루어지기보다는 분명히 시간과 시행착오가 필요할 것인데, 문제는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합의해서 가야 된다는 것. 그러니까 생산자는 만드시는 분들은 만드시는 분들의 고민이 있을 것이고, 수용자는 수용자대로 만들어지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다양한 어떤 주체로서의 목소리를 내는 게 필요하고요. 또 학계에서는 또 학계대로, 시민단체는 있어서는 시민단체대로 이런 식의 계속 자기 자리에서 목소리를 내다 보면은 저는 그런 것들이 해서 분명한 전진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웹드라마나 웹툰을 더 소비를 한다라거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를 더 중요하게 세상을 보는 채널로.
모든 게 이제 다 디지털 세상 안에서 벌어지는 거죠. 재밌는 거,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게끔 하는.